차트의 신 백만 원 매수 코인, 지금 백만 원이 있다면 매수할 코인은 어떤 걸까요? 매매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트레이딩뷰 탑 오서 코인원 애널리스트 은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지금 투자금 백만 원이 있다면 투자할 코인은 어떤 걸까요? 역대급 알트불장을 기대하면서 선정해봤습니다. 싸이월드 관련 코인, 다날의 페이코인 분석해보겠습니다. 싸이월드 Z는 지난 십오 일부터 싸이월드의 최초 기능 제품인 엠브이피 서비스를 출시했는데요. 다날은 싸이월드 Z의 전용 payment 서비스인 싸이페이를 구축했습니다. 자회사인 다날핀테크와 페이프로토콜 에이지를 통해서 개발 운영 중인 가상자산이죠. 페이코인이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이 지금 기회 요인으로 보입니다. 블록체인 기반 가상자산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된 이 페이코인이 다른 가상자산과의 차별점이라고 한다면 실생활에서 결제 서비스를 직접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온오프라인 간편 결제 시장이 지금 현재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대 성장세를 보이면서 어, 국내 콘텐츠 산업 매출액도 연간 백이십오조 오천억으로 늘고 있다는 점도 호재로 뽑을 수 있겠습니다. 어, 특히나 다날핀테크는 지에스 편의점을 제외한 이마트 이십사, 씨유, 세븐일레븐, 미니스톱 등 대부분의 편의점을 페이코인 가맹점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 버거킹과 씨지브이, 이디야, 도미노피자 등 전국 칠만여 개의 가맹점을 확보했는데요. 가상자산 간편결제 서비스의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출시 이 년 만에 약 이백만 명 사용자 확보에 성공하는 모습인데요. 최근 또 급부상 중인 메타버스 플랫폼에도 페이코인을 살 수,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다날은 연내 오픈 예정인 메타버스 플랫폼인 싸이월드의 Z에 투자를 하고 동시에 또 전략적인 제휴를 맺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싸이월드 도토리 충전에 쓰이는 이 신용카드와 휴대폰 결제, 또 계좌이체와 함께 페이코인을 같이 쓸 수 있는 전용 간편 결제 서비스 싸이페이를 구축할 계획인데요. 현재 또 페이코인은 시가총액 일 위인 비트코인을 이제 페이코인으로 바꿔서 결제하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페이코인에 대한 관심 여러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잠시 뒤에 은사님의 날카로운 분석 있을 예정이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장 상황부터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은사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은사입니다. 이번 시장에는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먼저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거래 동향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 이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페이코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거래입니다. 현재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거래의 미결제 약정의 규모가 바이낸스 거래소를 제치고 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정말 사상 최대치의 미결제 약정이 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러한 미결제 약정이 많이 쌓여 있다라는 것은 어 이제 수익 실현을 하지 않은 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유저가 그만큼 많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러한 이제 미결제 약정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크면 클수록 선물 만기 시 변동성이 높아져 어떤 큰 이제 급등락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한 주간은 어느 정도 조금 주의가 필요한 구간으로 보여지고, 뭐 실제로 이제 구월에, 구월에 선물 만기의 가격은 사만 이천오백 불 부근이었고 시월물에, 시월물에 선물 거래의 개시 가격은 삼만 삼천 불 부근이었습니다. 즉 지금 시월물이 이미 육만 불 이상을 도, 이제 뭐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이 롱 포지션자들의 압도적인 엄청난 우세한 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나 이러한 롱 포지션자들이 아직도 수익 실현이 진행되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제 어쨌든 이제 시월 삼십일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새벽 한 시에 국내 시간으로 새벽 한 시에 선물 만기가 진행되는데, 어쨌든 이제 선물 만기가 진행됨에 따라 미결제 약정은 해소가 될 수밖에 없고, 정말 이제 엄청난 이제 정말 사상 최대치의 미결제 약정이 쌓여 있기 때문에 이 한 주간은 다소 뭐 좀 시장이 아주 드라마틱한 그런 어떤 변동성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다소 정말 이제 좀 주의를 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씨엠이 선물 만기를 저희가 좀 주목을 해왔는데 이번 주 토요일 시월 삼십일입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큰 급등락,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가 필요한 시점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비트코인 차트상으로는 어떤 모습인가요?
자, 이제 비트코인의 이제 뭐 파동 관점상에서 보시면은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파동 관점, 관점상으로는 중장기적으로 매우 낙관적입니다.
네.
뭐 별다른 하락 징후나 하락 시그널은 보이지가 않고 있으며, 뭐 그러나 그래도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조금 몇 가지 제한적인 요소에 대해서 살펴본다고 하면은, 일단 첫째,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씨엠이 선물 이제 거래 구월의 만기 가격 대비나 시월의 개시 가격 대비 지금 너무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네.
이제 선물 만기가 다가옴에 따라 어떤 차익 실현에 대한 매도 압박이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선물 거래를 떠나서 그냥 시가 가격, 이제 이번에 시월 달에 시가 가격 가격만 보시더라도 시월의 어떤 시가 가격 대비 뭐 이미 시월 월봉의 시가는 사만 삼천 불 부근이었으니까 시가 대비만 따지더라도 벌써 지금 한 달 만에 플러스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네. 네.
이제 뭐 당연히 이제 그에 따른 어떤 감매수 어떤 영역에 도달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 어떤 감매수의 영역을 해소하기 위한 어떤 단기적인 조정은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가상자산의 수익 상태의 지갑 비율의 수가 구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어, 네.
뭐 이미 수익 상태 이제 주소 비율이 최고 수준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역시 이 또한 차익 실현에 대한 어떤 매도 압박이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가 허용할 수 있는 우리가 뭐 건전한 어떤 조정 범위를 보신다고 하면은 이제 제가 이제 어, 지지 레벨을 잡아왔는데 제가 생각하는 우리가 허용할 수 있는 일 차 지지 레벨은 오만 삼천오백 불에서 오만 육천오백 불 부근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 차 지지 레벨을 제가 오만 불로 잡아왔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어, 오만 불까지 떨어지면은 너무 큰, 너무 큰 폭으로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닌가, 저 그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자, 이제 구월 이십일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가 이제 구월 이십일인데, 예, 그렇습니다.
한 달 전이네요.
구월 이십일 부근 이제 저점부터 시월 이십일 고점까지 상승폭을 제가 찍어왔는데 상승폭을 보시면은 정확하게는 육십구 퍼센트, 이제 반올림에서 본다면은 한 달 만에 플러스 칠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네. 네.
플러스 칠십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겨우 조정이 이제 일 차 지지 레벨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네.
칠십, 칠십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조정이, 정도의 조정은 저희가 우리가 이제 허용할 수 있는 그런 건전한 조정의 영역이라 보여지고, 뭐 역시 이런 뭐 물론 시장이 무한정 상승하면 좋겠지만 무한정 상승하다 보면은 그건 또 이제 또 말이 나오게 되고 또 이제 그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전 시장 상황을 살펴보시더라도 우리가 육만 칠천 불까지 상승할 수 있던 원동력은 이때 한번 또 건전한 조정이 나와주면서 또 이제 건전한 조정이 나와주면서 또 건전한 조정이 나와주면 거기서 또 이제 매수세가 붙게, 붙기 마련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어떤 조정의 영역을 거치고 더 크게 상승한 것처럼 여기서도 어느 정도 좀 건전한 조정이 저는 필요하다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러한 어떤 건전한 조정이 나와준다면은, 어, 우리가 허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조정이 나와준다면은 저는 어, 더욱 크게 가리라 보고 있고, 이제 비트 뭐 이거의 어떤 기점은 이제 비트코인의 어떤 선물 거래 미결제 약정이 해소가 되면서 이제 좀 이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어 좀 같이 이제는 같이 약진하면서 좀 상승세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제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비트코인이 약 한 달 사이에 거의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동안 그에 반해서 또 알트코인들을 그만한 상승세를 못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조정이 오면 또 알트코인들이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알트코인 시장 상황은 어떻게 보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알트코인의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보려면은 우리는 이제 dominance 차트, 점유율 차트를 살펴봐야 됩니다.
네.
이제 dominance, 점유율이라고 하면은 쉽게 표현을 하면은 어, 시장의 지배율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우리가 비트코인이 어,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육만 칠천 불, 정말 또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 기록하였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육만 칠천 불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으나 알트코인의 성적이 굉장히 부진합니다.
네.
자, 그것은 이번에 어떤 상승, 상승장을 주도한 게 현물 시장에서 어, 주도를 했다기보다는 선물 시장에서 주도를 했기 때문에 뭐 그거는 이제 미결제 약정의 규모만 보시더라도 어, 이미 뭐 그냥 기존의 어떤 선물 거래의 볼륨과 현재 볼륨은 아주 그냥 차이가 엄청 엄청나기 때문에 지금 어떤 선물 시장에서 주도를 했기 때문에 좀 알트코인들의 다소 이제 부진한 이제 어떤 성적을 내고 있는데 어, 이런 것이 결국은 결국은 이제 비트코인이 어떤 독주가 머, 멎어줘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어떤 독주가 멎어지는 것은 이제 비트코인의 어, 어떤 상, 지금 사상 최대치가 쌓여 있는 이런 미결제 약정이 선물 만기를 통해서 해소가 되면서 이제 비트코인의 독주가 멎게 될 것이고, 비트코인의 독주가 멎게 된다면은 비트코인에 쏠려 있던 자금이 알트코인들 쪽으로 이제 분산이 되기 시작하면서 알트코인에 대한 어떤 순환 매수세가 돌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어떤 알트코인의 순환 매수세는 이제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율을 낮추고 알트코인의 시장 지배율을 노, 높이면서 조금 더 이제 가상자산이라는 시장이 더욱 더 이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연말까지 좀 상승장에 대해서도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에 대한 분석을 해주셨는데 어, 좀 정리를 해보자면 그럼 지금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좀 조정을 받아가면서 건전한 조정으로 독주를 잠시 멈추고 알트코인들이 순환매가 오면서 이후에는 동반 상승 이렇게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까요?
예, 여기서부터는 사실 이제 뭐 여러분들도 이제 베테랑 이제 트레이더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은 이미 충분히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네. 네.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제 아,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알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순환되면은 비트코인이 이 중장기 추세만 안 무너지면 그냥 횡보만 해도 됩니다.
네.
사실 이때부터는 뭐 대부분의 현물로 이제 현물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사실 비트코인에는 크게 투자를 안 하거든요. 결국은 대부분 알트코인이 오르느냐 떨어지느냐 거기에만 대부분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미 비트코인은 충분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비트코인이 독주가 먹게 되면 사실 비트코인 가격은 그냥 횡보만 해줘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큰 폭으로 추세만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뭐 비트코인이 이제 뭐 상승하든 말든 뭐 크게 이제 신경이 쓰이지 않는, 알트코인의 시장 지배율이 올라가면은 이제 크게 이제 비트코인 신경 없이 그냥 상관없이 decoupling으로 알트코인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뭐 좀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그냥 하락만 하지 않으면 된다.
네. 음. 아, 네.
최소한 횡보만 해줘도 알트코인들의 어떤 약진이 충분히 기대가 될 수, 기대가 되는 그러한 이제 시점이 곧 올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또 알트코인 어떤 걸 투자해야 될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텐데요. 지금 백만 원이 있다면 어떤 코인을 매수하시겠습니까? 이번 주 차트의 신 신규 매매 코인 바로 다날의 페이코인입니다. 매매 전략 저희가 어떻게 세워볼까요?
자, 일단 이제 우리 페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기 앞서 우리 가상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가상의 자산이기에 실생활에 쓰이는 아직 코인이 몇 개 없습니다.
네. 네.
어, 그러나 이제 페이코인은 이미 실생활에 적용이 되어서 결제 코인으로 이미 널리 쓰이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봤을 때, 현 시점에서 봤을 때 가장 디지털 자산의 어, 지금 가장 디지털 자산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페이코인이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페이코인은 뭐 제가 요거를 이제 준비를 했을 때 이제 차트를 보시면 준비를 했을 때 제가 오늘 이제 방송 시간에 맞춰서 아, 페이코인에 대해서 좀 전략을 이제 안내를 해드려도 정말 좋은 매수 구간이 나오겠다라고 봤는데 저희가 방송을 하면서 이미 방송하는 도중에 플러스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가량이 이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잠시만요. 지금 시점 기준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한 풀, 예, 한 플러스 한 이십오 퍼센트 상승했다가 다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바로 현 시점부터 이제 본다고 하면은 어, 이미 뭐 페이코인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가장 이 실생활에 대해서 어, 적용이 가장 이제 잘 되어 있는 그런 어떤 디지털 자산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은 이미 뭐 또 지금 가격이 계속 변동성이 계속 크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천백 원대입니다.
네.
이 천백 원대보다는 조금 이제 더 조정이 나와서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 뭐 제가 원래 잡아드린 가격대는 이 부근이었습니다.
네.
원래 이 부근에서 산다면은 굉장히 좋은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했지만 이 가격대까지 다시 떨어지는 건 너무 어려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고 한 천 원대, 예, 한 요 정도 한 천 원에서 한 천 원 중후반대, 한 천 원에서 천오십 원대 요 정도 가격대까지 떨어진다면은 이제 다시 매수를 고려해 보실 수가 있겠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제는 반대입니다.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천 원대에 매수를 했는데 다시 제가 기존에 잡아드렸던 지지 레벨인 이 팔백 원대까지 만약에 다시 떨어진다.
네.
그때부터는 오히려 위험합니다.
아, 오히려요?
어, 이미 예, 예, 기존의 어떤 이 상승, 수급이 터진 시점보다 내려간다고 하는 것은 그건 또 이제 또 이제, 어, 이제 뭐 어떤 차트 기술적 분석, 분석의 관점에서 어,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수급이 터진 이 가격대, 이 가격대만 무너지지만 않는다면은 어, 충분히 페이코인이 어, 좀 좋은 성적을 어, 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방송 내용을 주말 사이에 저희가 정해서 정리를 했는데 아, 오늘 방송하는 이 시점에 바로 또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 은사님께서 보시기에 이 코인을 좀 매매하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뭐 일단은 제일 저는 제일 먼저 사실 가상자산에 대해서도 저도 어떤 좀 펀더멘탈이 그렇게 좀 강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나 어떤 페이코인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은 말 그대로 이 가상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가상의, 아직까지는 가상의 자산이기 때문에 아직 실생활에 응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근데 하지만 우리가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것은 현재는 가상자산일 뿐이지만 먼 미래에, 먼 미래에 갔을 때 어떤 디지털 자산으로서 정말 이제 어 단순히 이제 가상의 자산이 아니라 이제 디지털 자산으로서 어떤 화폐의 가치를 충분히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어떤 미래의 가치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인데, 뭐 페이코인은 이미 뭐 실생활에서 이미 널리 쓰이고 있고 뭐 충분히 지금 디지털 자산으로서의 역할을 이미 충분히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어 저는 어떤 내재적 가치가 상당히 뛰어난 코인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페이코인처럼 실생활에서 실사용이 높은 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 좀 잘 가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휴먼스케이프도 비슷한 맥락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이제 휴먼스케이프도 뭐 제가 좀 뭐 굉장히 제가 좀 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코인인데 어, 휴먼스케이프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 휴먼스케이프도 이제 뭐, 뭐 이미 뭐 이제 그 워낙 이제 기사가, 예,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카카오 쪽에서 인수설이 계속 돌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네. 네.
뭐 카카오에서 인수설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휴먼스케이프 측에서 공식적으로 카카오 측에서 어, 투자를 뭐 투자에 관한 그런 어떤 협의를 진행 중이다라고 이미 못을 박아버렸기 때문에 휴먼스케이프에 대해서도 계속 집중해서 보셔도 어, 저는 충분히 좋은 어떤 종목군으로서 포트폴리오로서 역할을 할 것이라 보여집니다.
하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사용이 높은 코인들에 주목해보는 것도 좋은 매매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투하세요.